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십이, 시월 이십구일은 이지만 지금은 시월 삼십일 밤 열두 시 사십오 분. 네, 죄송합니다. 기다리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늦게 올려가지고요. 삶이 너무 힘드네요. <laughs> 여러분은 잘 살고 계신가요? 힘든 게 아니고 피곤한 것 같아요. 네. 아니 뭐 이거 촬영해서 피곤한 건 아니고요. 개인적으로 일하는 게, 네. 아, 씨, 밤 이 시간 정도 되니까 무슨 감수성이 깊어졌는지 이런 소리를 다 하는데, 아무튼 주식 얘기하는 데서 이상한 얘기 안 하는 게 낫겠죠. 네. 자, 전반적으로 다 지금 하락세고요. 우리 일주일 어떻게 보냈나, 월봉 어떻게 됐나 한 번씩 보겠습니다. 나인테크입니다. 아, 나인테크 그래도 아직도 배드 크로스는 안 만들었네요. 네. 골드 크로스까지 시킨 상황에서 지금 횡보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상승력이 나온다면 원바닥 투바닥 해가지고 분위기는 좋아질 것 같은데 지금 슬슬 내림세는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네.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야 될 텐데 주봉 한번 볼까요? 오케이, 주봉 위치. 야, 이번 주 이거 빨간색 만들기를 간절히 바랬는데 왜 두 개만 만들고 이렇게 실패를 하는지 모르겠네요. 어, 저번처럼 한 세 개까지는 가져야지. 세 개, 네 개, 다섯 개는. 자, 현재 위치 주봉 보면요, 느낌이 반등 가능성은 나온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기도문이고요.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반등하는 구간 나오면 아, 나인테크 재밌어지지 않을까. 월봉 한번 볼까요? 네. 아, 월봉은 아직 브레이크 안 잡혔는데 다음 달에 만약에 얘도요, 양봉 시작한다면 여기 이렇게 반등해서 올라가지 않을까? 네. 나인테크도 계속 지금 조정당하고 있죠? 어, 거의 일 년을 조정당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는 반등 나와줘야지 재밌지 않을까. 자, 월봉 그러면 십일월 달에 빨간색 나와서 반등 시점 만드는 그림과 함께 그러면 여기도 당연히 반등 나오겠죠. 네. 이렇게 반등 나면 가까운 이평선 정도는 쉽게 뚫는다고 얘기했습니다. 확률을 얘기하는 거고요. 자, 일봉 상황에서도 그러면 여기서 상승한다면 네, 분위기가 N자형 상승 그림으로 가니까 나인테크 다음 주 화이팅 했으면 좋겠고요. 에스케이디앤디입니다. 이야, 이걸 못 뚫네. 이렇게 또 다시 빠져나오는데요.
일단은 오늘은 그래도 영 점 사팔 퍼센트 올랐는데 여기가 만약에 바닥이라면 그거는 내용이 좋아지죠. 왜요? N자형 상승이 가능한 구간이 나와버리니까요. 네, 그렇게 된다면 좋을 것 같고요. 주봉상으로 보면 다시 기관 매수세 들어왔고요. 어, 외국인도 아직도 보유한 물량 많고요. 주봉상 보면요. 이백사십일 선 반등 구간은 나왔습니다. 자, 여기 밑으로 시원하게 훅 뚫어버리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얘는요. 자, 그렇지 않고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이 차 랠리 가능하죠. 네, 여기서 아마 육십일 선에서 걸릴까 빠질까 아니면 뚫을까, 육십일 선에서 조금 한계가 올 건데 일단 여기서 반등 나와서 한 사만 원까지는 가자고요. 그러면 주봉이 상승력 갖고 그러면 얘는 여기서 N자형 상승 나와서 원바닥 투바닥 높여놓고 월봉 여기서 심하게 진짜 완전 와 심하게 이렇게 팍 올라간다면 야, 그럼 이 위치에서 반등 가능하죠? 이렇게 반등 가능합니다. 맞죠? 초록색으로 여기 이렇게 반등 구간 나옵니다. 여기. 자, 아 그러면 십일월 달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지금 일봉, 주봉, 월봉 딱 반등할 그 이평선들이 지금 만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네, 그런 반등 나왔으면 좋겠고요. 국영지앤엠. 음, 국영지앤엠도 골드크로스까지 잘 시켰는데 또 힘이 없죠. 주봉상에 뭐 잡히는 거 있나 한번 보려면 어, 여기 어마어마한 애가 하나 숨어있죠. 이백사십일 선이 숨어있네요. 자, 이백사십일 선에서 반등 나와야 좋지. 이거 밑으로 내려간다면 여러분 어, 지옥을 갈 겁니다. 네. 그래서 반등 나올 시점이 저기고요. 이백사십일 선. 그 얘기는 현재 이 위치가 바닥이 될 가능성이 높죠. 네. 그래서 여기, 여기 이렇게 상승력 가지면 네, 이런 움직임 나오니까요. 아, 근데 조금 불안한 건 있어요. 전에도 돌파는 했는데 힘없이 그냥 쑥 미끄러 내려갔죠. 그러더니까 바닥 망가뜨리고 더 내려갔죠. 여기도 이렇게 힘없이 내려온다면 야, 여기 바닥 밑으로 이렇게 또 똑같이 쌍둥이 그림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요. 네. 그렇지 말고 여기서 조금 힘 한번 내줘서 이렇게 상승력 가져도 네. 지금 뭐 국영지앤엠이 그렇게 나쁜 회사가 아니잖아요. 네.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 네, 주봉상으로도 지금 여기 잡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다음 주까지 내릴 수 있지만 그 다음 주는 좀 반등해서 올라가는 그림이 나와야 되겠죠. 월봉상을 보겠습니다. 아이쿠야.
정말 야, 최악이네. 원래는 패턴대로 가줘야죠. 여기 파란 거 세 번 나온 다음에 빨간 거 나왔죠. 파란 거 세 번 나온 다음에 빨간 거 나왔잖아요. 파란 거 세 번 나온 다음에 파란 거 또 나오면 어쩌란 얘기야. <laughs> 진짜. 아, 이런 패턴은 지켜줘야지 베팅하기가 쉽지. 아, 베팅이란다. 이거 도박 아니지? 투자지 참. <laughs> 자, 지금 상황에서는 월봉상으로는요, 여러분 육십일 선에서 반등 나와야 되니까 이 다음 달에는 한 여기 지켜줘야 되겠죠. 이 위치를요. 네. 그래서 반등해서 올라가야 되니까. 아, 목소리가 계속 잠기네. 밤이라 그런지. 자, 그래서 한번 빡시게 한번 가보겠고요. 음. 자, 바이오톡스텍 보겠습니다. 바이오톡스텍. 야, 바이오톡스텍은 이거 이십일 선 진짜 힘들어하네요. 야, 이걸 어떻게 뚫지를 못하네. 아, 계속 N자형 하락 나올 것 같은 거 같은 느낌? 그러면 안 되는데. 네. 어디까지 내려갈래나. 이 위치가 바닥은 맞는데 중요한 거는요, 관심이 없어요 지금요. 거래량이 안 터지죠. 어. 소외주가 돼가고 있네요. 주봉 볼까요? 형편없죠? 밑에 이평선 하나도 없으니까 더 불안하죠? 네. 월봉? 어, 월봉에서 이제 하나 기대해야 될 게 육십일 선에서 반등 나올래? 아니면 백이십일 선에서 반등 나올래? 이 위치 한번 잡아봐야 되겠네요. 네. 아, 월봉상 지금 네 번 이상, 지금 네 번째죠? 네 번 이상 파란색 나온 게 이때도 네 번 나왔고, 이때도 네 번 나왔고, 아, 다섯 번도 나온 적이 있구나. 여섯 번도 있네? 이런? <laughs> 야, 여섯 번도 나올 수 있다는 얘기면 반등이 여기서 나올 거란 얘기야? 이백사, 뭐 백이십일 선에서? 그럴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월봉이 지금 계속 하락세인가? 아, 계속 하락세네. 계속 하락세네요. 안 꺾이네요.
아, 바이오톡스텍, 아, 지금 위치가 바닥이면 조금 괜찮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얘는 움직임이 그래도 이렇게 쭉 이렇게 가지 않고 이렇게 움직임이 있잖아요. 네, 움직임이 있거든요. 지금 아래로 움직임이 있어서 그렇지. 네, 여기서 바닥 잡고 올라가면 좋을 텐데. 아, 설마 이천 년도 이 년 전대로 가버린다? 아, 잠깐 열받아. 잠깐 봐야 되겠다. 아, 다음 달에 이제 분기보고서 나오는데, 우리 제약사 바이오 이쪽이 알엔에이 쪽으로 지금 많이 어, 시험하고 막 신약 만들고 이제 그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과거 십 년 전에는요, 바이오 쪽에는 관심이 거의 없었죠. 그 코스닥에는 거의 이제 바이오 쪽이 아닌 뭐 반도체 뭐 이쪽으로, 어, 게임 막 이쪽으로 상승세가 갔는데, 지금 이제 십 년 뒤에는 코스닥의 분위기 이제 상위권들이 이제 거의 뭐예요? 헬스케어 쪽이죠? 맞죠? 바이오. 네. 그래서 산업의 변화가 지금 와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 이, 이런 쪽 사업들이 이제 번창해 가면서 바이오톡스텍 같은 경우는 뭐 해야 돼요? 실험, 임상 실험 대 뭐 해주고 그런 데잖아요. 그러면 더 많은 돈을 벌어야 되는데 회사가 작나? 팔천 원짜리? 시총이 얼마더라? 아, 일단은 조금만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이게 움직임이 갑자기 재미가 없어지네. 그러니까 저번에 생각했던 그 저점이 망가지니까 이상한 저점 만들고 있죠, 지금. 네. 바로 복구도 못하고요. 이노테라피. 오케이, 이노테라피 잘하고 있는 거는요, 이렇게 장이 안 좋았을 때도요, 기존 저점은 망가뜨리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면 투자 심리가 그렇게 수축되지 않아요. 아, 이렇게 훅 내려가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디를 갈지 모르는데 지금 잘 지켜주고 있고요. 지금 박스권 안에서 횡보하고 있는데요. 박스권에서 움직임, 우리가 바라는 건 이런 움직임이 있어야 되잖아요. 적어도. 근데 이 가운데 맞네, 이쪽에만.
좀 위로 한번 좀 가줬으면 좋겠는데. 자, 힘들게 이번 주에 골드크로스 시켰는데요. 연 사 일 지금 이때는 갭상승한 거네. 네, 지금 하락 중면인데 다 공통점이 꼬리가 조금 길어지고 있어요. 꼬리가. 네. 주봉상 보면요. 큰 움직임 없죠? 네. 이노테라피도 이제는 조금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얘네는 지금 월봉 차트 볼 의미가 없죠? 기업이 얼마 안 된 거라. 자, 이노테라피 얘네도 분기 보고서가 이제 나오면 좀 봐야 되겠죠? 아마 내년쯤에는 내, 내후년 한 이 년 뒤쯤에는 좀 가격이 올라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 얘가 얘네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뭐예요? 지혈제인가요? 네. 그쪽으로 이제는 왜냐면 혈액을 구하기가 힘들어요. 피를요. 혈액 뭐야 그 헌혈하는 사람들도 없고 그래가지고 지혈제 쪽으로는 이제 특화된 것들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얘네가 혼합 홍합을 사용 뭐 연관해가지고 개발 뭐야 그쪽으로 분석을 해가지고 연구를 해가지고 지혈제를 만들었다고 했는데 신생 기업인데 이제 어느 정도는 그게 이제 비중을 차지, 차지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장기적인 투자로는 괜찮은데 네. 너무 안 가네요. 그런 거 말고 또 다른 거 뭐 어떤 거 개발하는 거 없나? 잠깐만 한번 찾아볼까요? 이노테라피. 이노테라피. 제가 옛날에 연구해 놓은 게, 아, 여기 있네. 지혈제, 체내, 체외, 소화기. 이거 지혈제 세 개나 있네. 음, 얘네가 돈을 되게 아껴 쓰네요. 이노실, 엔도실 이거구나. 유전자 치료제 쪽으로 한다고? 음, 적당히 갖고 있네. 아휴, 아직도 적자야.
구월 달에 흑자 전환 이런 뉴스 나오면 진짜 어? 삼 분기 흑자 전환. 와, 그럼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이노테라피 디피씨 가겠습니다. 아이쿠야, 디피씨가 지금은 자 반등 나올 것 같다고 했는데요. 제가 생각한 반등은 이십일선이 아니고 한 이쯤에서 반등 나오지 않을까? 뭐하니? 한 이쯤에서 반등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네. 최근 거래량 움직임세 보이고 있고요. 기관 외국인 매수세 슬슬 들어오고 있고요. 일단은 일봉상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만 사천 원 정도에서 한 번 더 반등 나올 것 같고, 네. 주봉상은 안 좋네요. 네. 제가 말한 위치에서 반등 나오면 여기서도 여기서 반등 나오겠죠? 이십일선에서. 네. 근데 이 반등이 여러분 제가 이렇게 지금 확확 그려서 그렇지만 이만큼 올라간다는 게 아니고, 어, 시각적 효과로 막 이렇게 해드릴 수도 있는데 그냥 대충 그리는 거고요. 어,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이 과정이 천천히 내려가잖아요. 근데 직선으로 봤으면 이렇게 확확 올라가는 건, 이런 건 확확 올라가는 거지만 이런 것도, 네. 어, 사, 우상향 방향 쪽 얘기를 하기 위해서 하는 얘기고요. 거기까지 올라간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야, 이번 월봉 신기했네요. 네, 엄청나게 움직였네. 이 윗꼬리 다 어떻게 해? 저번에도 윗꼬리에서 소화했는데 이거 매직봉으로 봐야 되나 그러면? 여기 있는 물량이 그렇게 많았었어? 일봉상으로 한번 봐야 되겠는데? 어, 여기 물량 거래량이 터졌었네 여기서. 아, 이 물량 소화하고 있다? 설마 여기 있는 게 없겠지. 여기서 다 날라갔겠지. 이씨, 이 년 전인데. 누가 디피씨를 이 년 전에 시, 이때는 방탄소년단 때문에 올라갔겠고요. 맞죠? 이때는 뭐야 저기 우버야 뭐야 나스닥 상장 그것 때문에 올라간 거죠? 네. 지금 현재 그 가격대를 못 봤는데 매출 어느 정도 자꾸 올라가면 다시 한번 삼 차 반등 랠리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아, 오늘 왜 이렇게 상자가 많이 그려져? 네, 상. 자, 여러분 이거 종목 다 들을 필요 없고요. 여러분, 여러분이 관심 있는 것만 이렇게 돌려서 유튜브 제가 촬영해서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필요한 부분 이렇게 이렇게 어, 화면 톡톡 화면 톡톡 톡톡 치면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요. 네. 네, 저는 어쩔 수 없이 다 하는 거고요. 여러분은 필요한 것만 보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 아, 시월달 끝났네요. 십일월, 십이월. 자, 이제 두 달밖에 없네요. 한 해 마감하는데. 네, 여러분 즐거운 연휴가 됐으면 좋겠고요. 자, 반등 한번 나오자. 가자. 잘 자요.